가고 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시간이 다 돼가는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존나 빠르다. 와, 미친. 지금
잘 들린다.
2분 20초인데 <laughs> 아씨. 야, 2분 20초인데 저 에바 아니야? 30초도 안 됐구만 씨.
잘 들린다.
에바 쌈바 쳤잖아 이거 지금. 라인 먼저 밀었다. 아, 좀 기다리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아, 미리 들어가 버리냐. 라인 다 밀었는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안돼, 이러면 내가 못 나가잖아. 저기 있네.
잘 들린다.
좀만 기다리면 내가 무조건 먼저 가는데 고세를 못 찾네.
가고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조진 것 같은데 게임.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 들린다.
터져불었다 게임이. Bottom carry 하는 거 말고 우리 승률 개쩌는 알리 형이 캐리하는 거 말고는 답이 없다.
섞고 섞고 섞고.
데어데블 계약하네 씨. 아, 저것 때문에 넘겨야 되는데 먼저 넘기면 손해보고 씨.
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드가 10승 72승 10패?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그러면 시간 끌면 이길 것 같은데? 그냥 잘한다는 얘기니까. 안 터지고 시간 끌면 되겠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쌍놈 새끼가 선 점프를 해? 고얀 놈 새끼가 어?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
어른이 말이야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와드 있냐? 미니언 타고? 이거 먹지 마 너. 쌍놈 새끼가 앞점프를 해? 씨. 후얀 놈 새끼.
뭐 있다.
처먹으러 올라고? 어. 니달리 죽었는데. 어떻게 먹을 거야 니달리 죽었는데. 제드 부를 거야?
잘 들린다.
안 가는 거 봐 이거 쌍놈 새끼 이거. 이제는 니달리 올 때 되니까 갈게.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잘 들린다.
20개 차이 좋아요. 명심하세요. 앞점프를 먼저 하면 잭스가 집니다. W kiting을 간보다가 그거 못 참고 대머리가 넘기면은 그때 붙어가지고 스턴 걸고 두드려 패면은 대머리 머리 터짐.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하고 있다.
엄마? 나 와도 없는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끈끈이 빨리 까면 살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마나 소모가 커서 초반에 이렇게 못합니다.
잘 들린다.
어디 눈을 부라려 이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새끼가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겠지 저거는. 아이고.
하고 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들린다.
20개 차이. 미드 30개 차이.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메로한 정글 데리고 있는 것 치고는 잘하고 있네.
시간이 다 돼가는군.
다들 마주어요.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거기 박혀서 CS나 먹어라 이 말이야. 여자친구 데리고 왔네 시장놈 새끼 이거. 그대로 미드로 다이브.
하고 있다.
그림자 있냐? 있어요 그림자? 응, 이제 못 써.
시간이 다 돼가는군. 하고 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달리 가는데 달리.
잘 들린다.
저거 달리 가는데. 백 백. 안 갔다고 지랄하는 거 아니겠지?
섞고
당했습니다.
아, 저건 지랄하겠네.
잘 들린다.
1절 했으면 살았죠. 딱 카르마 플 쓴 거 보고 각 안 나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 이거 감정 텔스네.
시간이 다 돼가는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Fucking Korean 리신. Who's that fucking Lee?
하고 있다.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어이 무서워. 빙결 강화 너무 무서워. 어이. 어이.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나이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신속의 장화 나 때문에 간 거 아니야? 1대1만 보고 아이템 간 거 같은데?
시간이 다 돼가는군.
저 오래 때리기만 하면 잭스가 이기니까 오래 때리고 싶어가지고 간 거 같은데? 완전 1대1만 딱 보는 거 같아. 빙결 강화도 그렇고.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보고 있다.
야, 다음에 큐도에서 쟤네 없으면 다찌 하자. 쟤네 좀 무섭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 들린다.
장현수와 강승현이면 한 주먹 해도 안 될 듯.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예상 시나리오. 장현수와 강승현이 듀오를 돌려. 적으로 만남. 쟤네랑 라인선 애들이 똥을 싸. 똥 싸는 욕함. 패배. 각 나오죠?
흔들리지 말아요.
게임이 터졌다 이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추장. 고추장.
다 돼가는
고추장. 허잇. 바쁘구만 바빠. 안 꺼져? 야, 안 꺼지냐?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뒤질라고 씨.
보고 있다.
미포가 죽었어?
섞을까 말까
미포는 엑스트라니까 죽어도 돼 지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지금 약간 컨셉이 내가 약간 이세계인인 것 같고 미포가 현지인.
잘 들린다.
아, 이건 독가스라는 것이다.
섞고 돌리고 섞고. 시간이 다 돼가는군.
나 근데 요즘 대머리 진짜 개 잘하는 것 같음. 아무리 다이아 1 하위 티어라지만 여기도 잘하는 친구도 많은 곳인데 존나 잘하네 요즘에.
뭐 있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뭐 왔다. 돌파! 속증가!
미쳐 날뛰고
평화가 함께.
안 꺼져? 아이씨, 인장 왜 안 나가?
가엔나 비리디.
어? 아이!
물러서실까?
아이디 왜? 아니 근데 쟤 히스패닉이잖아, 카르마는. 아, 인장이 안 나가서 왜 빨리 안 나갔지? 인장 안 나왔으면 미련 없이 튈라 그랬는데.
현실 희귀남 돌덩이에 치여 전생했더니 악덕국가 독극물 제작자였던 일.
섞, 섞.
그런데 내가 대머리인 이야기. 어?
집중하세요.
다 돼가는군.
오, 이거 이거
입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오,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창 맞아. 아,
나 잘하는 거 같아.
평사 엘사 티리비.
15초 후 검은화면.
이거 오이 오이.
전장의 지배자.
잘 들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건 눈꽃 가스라는 거다. 먹으면 몸이 느려지지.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시간이 다 돼가는.
아, 안경 쓰면 좀 쪄 보여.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벗으면 좀 빠져 보이고. 아, 근데 씨발 봄 시즌에 빡쳐가지고 먹을 걸로 풀다가 살찐 건 맞아. 살찐 건 팩트다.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벗으면 좀 더 말라 보이는 건 맞는데?
잘 들린다.
와든가? 박어, 박어, 박어! 그냥 박어, 씨발. 잘하고 있어. 그래.
엔나 길이 이거나 먹어라.
박아. 그럼 어떻게든 되게 돼 있어. 일로와. 여자.
그것이 문제로.
여자, 여자.
물어보시지.
아, 이거 딴 거 보네.
다 돼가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갔어?
잘 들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갔네.
전설의 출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섞고 섞고 돌리고 섞고.
빙결 강화에 구인수 잭스 유행하네. 저거 좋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 있다.
자꾸 보이는데? 저거 빙결 강화에 구인수 잭스? 좋은지 모르겠다.
섞을까 말까 그것이 문제로다. 잘 들린다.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시간이 다 돼가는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평화가 싸 엘라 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라트리안 온 평화가 함께.
이거
섞고 섞고 섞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잘 들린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싸 엘라 싸 집중하세요.
에잉.
적을
흔들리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승리.